어? 여기 있네. 메이 반노이, 어거스트 반노이. 야, 나 너희를 구하러 왔어.
Hope you're here to help. We only got so many bullets left, and I ain't keen on using one on you.
뭔 소리야. 빨리 돌아가 이 자식들아. 조라가 동료를 구해달라고 보냈어. 무사히 나가도록 도와주지. 인쇄기는 그 다음이야. 인쇄기를 확보하러 온 거면 내가 도와줄게. 그레이엄이 보냈어. 인쇄기를 확보하러 가더군. 인쇄기를 확보하러 왔지만 그건 나중에도 돼. 지금은 여기서 나가지. 세 번째 거 할게요. 아, 근데 얘네들은 그거잖아. 얘네들은 인쇄기를 더 중요시 생각했거든. 생각한다고 그레이엄이 말했어요. 뭐 그레이엄이 말한 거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로 믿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 동료를 구해달라고 보냈다고 말하면 아마 얘네들이 실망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마지막 걸 할게요. 인쇄기를 확보하러 왔지만 나중에 해도 된다. 지금은 여기서 나가자.
I appreciate the sentiment, stranger.
이것 봐, 고마워하잖아요.
But we can't leave without patching these guys up.
아, 슈발. 눈이 안 보인다고?
Acker here is bleeding out and Jensen can't see straight.
무슨 일이야?
Our medic has got our trauma kit, but we got separated. We ain't seen him in a couple of hours.
야, 내한테 구급약 겁나 많아. 80개 있어, 80개. 어디로 갔는데?
Yeah, on account of giving him the order. He's searching the old settlement to the north of the press.
장담은 못하지만 찾아볼게. 야, 위생병 혼자 보냈어? 얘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 위생병 혼자 보내? 위생병도 죽었네. 자다가 배 아파서 다시 온 앵글 방송이라고. 아우 씨, 임종수 씨. 일로 와. 어! 이상. 와, 얘 여기 풀숲에 있으니까 진짜 안 보여. 어디야? 때려봐.
That's the last of him.
<laughs> 방금 자다가 배 아파서 일어나서 이 방송 들어오고 채팅 친 거라고. <laughs> 오늘따라 자다가 배 아픈 사람이 많네요. 네, 방송에 처음에 들어오신 분은 뭐 장염에 걸렸다고 하질 않나.
야, 뭐 이상한 애들이 있는데? 도대체 어디서 위생병을 죽인 거야? 야! 됐어, 됐어, 됐어. 작은 놈들 다 죽였다. 다리 부상! 아우! 수비.
Oh no,
파르파티 어디 갔어? 어우, 막아. 빨리 깨, 빨리 깨, 뚝배기 깨!
Everyone all right?
수학과 졸업할 때쯤 되면 상대성 이론 이해 가능한가요? 그거는 물리 쪽 아니에요? 뭐 물리도 수학 중요하긴 하겠다. 제가 잘하는 거예요, 윤효수님. 뭐 그로기가 쉽게 걸리네. 다크 소울은 안 그런데 점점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내가 잘하는 거라고는 생각 못 해왔어요? 내가 잘하는 거예요. 아니 위생병이 뭐 여기도 죽었냐? 구급상자, 안락사 키트, 장총. 야, 얘는 말 안 하나?
Talk to me.
Any luck out there?
야, 구급상자 찾았다.
Oh, fuck. Well, that's better than nothing.
그래, 가.
Thanks. We'll head out as soon as we're patched up.
가, 가. 가! 네, 알아서 할 테니까. 수학과는 좀 더 심도 있게 배우기도 하겠지만요. 수학 교육학과는 임용고시라는 시험이기 때문에 딱 임용고시 범위까지만 가르쳐요. 대학원생이라 전 못 갈 듯. 수학의 모든 분야, 모든 것이라고 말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 모든 거라고 말하기에는 계속 새로운 게 나오니까. 뭐 물론 그런 의도로 말씀하신 건 아니겠지만 코리건님 수학에 관심이 있나 보네요. 출판사로 가자. 뭐 타파주의자들 많이 죽어있네. 돈은 다 내가 가진다. 너희들이 돈을 부족한 건 알지만 돈은 내 거다. 임용고시 붙는 사람 있지 않을까? 아무리 힘들다 힘들다 해도 하는 사람 다 있더라고. 야, 야, 누가 문 열었어? 죽이자.
Here we go!
Nobody messes with you, boss.
That's the last of them.
문 연 김에 죽였다. 뚜삐! 야, 얘들 왜 이렇게 안 죽냐?
Our body's hurt!
아우에이!
That had to hurt.
여기도 있다. 어디야?
Show 'em how it's done.
이 고기를 챙길 필요가 있나? 인쇄. 이게 뭐야 이거? 이거를 쓴다는 소리야?
여기에도 분명 좋은 아이템이 하나쯤 있지 않을까? Intrepidus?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거? 방금 그렇게 적혀 있었어? 다음부터 제가 영어 단어를 보고 이 뭐야 이거라고 말하면은 영어 단어를 그대로 적지 말고 눈치껏 한글로 바로 번역하세요. 아시겠죠?
Let's take him down!
눈치껏 한글로 바로 번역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여기서 아이템 한 개 더 먹으면은 무게 무거워서 못 걸을 거 아니야. 거울면이 반갑습니다. 지금 집에 왔습니다. 항상 월요일은 늦게 오시네요. 용감 무쌍항이에요. 좋습니다. 다음부터 계속 그렇게 하세요. 아시겠죠? 잘했어요. 테라의 생일. 그 누나는 교생 실습 갈 때 웬만하면은 정장 입었네. 정장 입은 것 같아. 캐주얼 정장을 많이 입은 것 같아요. 테리의 생일, 떠나자, 할시온 훈련. 훈령? 뭐야 이게? 할시온 훈령? 테라의 생일부터 봐야 되겠다. 계정은 로드리게스 R. 테리 죽었대요. 떠나자. 라티노라고 방금이? 아, 회사 망했대요. 아, 망하진 않았고 테라2로 이전하기로 결정했대. 이 모나크라는 행성이 원래 테라1이었나 보네. 반체제 사냥꾼 112호. 아, 진짜요? 정장 필수래요? 아, 좀 에반데.
테라1의 유해성 사안에 관하여. 우리 누나는 근데 교생 실습 갔을 때 엄청 좋은 경험 많이 했대요. 막 누나는 막 아직도 그래. 아직도 내 제자들이래. 벌써 몇 년이 지났지? 아직도 걔네들한테 막 제자들이라고 해요. 막 1년인가? 1년인가? 1년 반인가? 그때 동안 계속 카톡하고 그랬어. 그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누나여서 그런가? 남고로 갔거든요, 남고. 남고로 교생 실습을 하러 갔는데, 또 누나가 키가 큰 편이거든요. 키가 178이야. 키가 178인데 거기다가 좀 굽 있는 구두 신었으니까 뭐 적어도 180 몇으로 보였겠지. 그래서 남자애들이 겁나 좋아했대. 막 쉬는 시간에도 막 계속 교무실 오고 그랬대요. 남자애들도 그럴 수 있지. 여자애들이 보고 좋아할 수도 있지. 아니면 뭐 남자가 남자 좋아할 수도 있겠지. 여학생이 여고로 교생 가면은 학생들이 이 고민 저 고민 다 털어놓는다고? 아, 나이대가 비슷해서 그런가? <laughs> 라이트 유저를 끌어들이는 게 중요하다는 결론이 나왔어요. 왜냐면 고인물들이 많아지는 게임들은 점점 진입장벽이 높아져서 나중 가면 게임을 접거나 그렇게 된다고요. 친구들 중에 오타쿠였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고인물 이꼬르 오타쿠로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런가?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잘 모르죠. 나 롤러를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수리 됐네. 6번 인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됐다.
Deft hands, Cap.
오, 뭐야? 594원. 이렇게 돈 많이 있는 경우는 처음 봐. 에? 지금 다 자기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그냥 그 게임에 관한 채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 자기 얘기하고 있어. 그게 문제야, 그게. 다 자기 얘기하고 있어. 그게 문제야. 이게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결론은 my way야. <laughs> 결국에는 남자들 카톡방이랑 뭐가 달라, 이씨. 그만큼 이 게임에 흥미가 없다는 거겠지. 아니, 무슨 말씀 하시는 겁니까? 이 게임에 흥미가 없다니요. 아니에요. 지금 계시는 분들 다들 아우터 월드를 사랑하는 분들이에요. 아마도. 이거 읽어야 되나? 후각 필터.
저는 이 게임에 흥미가 없다기보다는 본래 명작 같은 거는 잘 안 봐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명작이라기보다는 꾸졌다는 말이군요. 아우터월드 하고 계세요? 해봐야 한다 주의라서. 아우터월드 하고 계십니까? 솔직히 말해서 아우터월드 어때요? 아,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아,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그 말 하신 것 같은데. 아우터월드를 재밌게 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고. <laughs> 내한테 그 말 했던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할까요? 아, 난 이렇게 생각해. 방금 생각난 건데 게임이 너무 재밌게만 하면 안 된다 생각해. 뭐 게임이든 뭐든 뭐 어떤 거라든 가끔씩은 재미없는 날도 있을 거야. 분명히 그래. 뭐 모든 게 그렇잖아. 어떤 날은 원래 재미없이 하는 건데 어떤 날은 어? 이거 왜 이렇게 재밌지? 막 이런 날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날은 갑자기 확 질리는 날도 있을 거고. 난 그런 느낌이 필요하다 생각해. 처음에는 뭔가 싶었는데 재밌더라고요. 폴아웃 느낌 확실히 있죠. 맞죠? 나 솔직히 폴아웃 느낌이란 게 잘 모르겠는데 폴아웃 안 해봐서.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폴아웃을 안 해봤지만 폴아웃 하는 건 많이 봤거든요. 뭐랄까? 어쨌든 그래. 교체용 롤러 나오네. 아, 공기가 안 좋아서 롤러가 고장이 잘 나나봐. 거은배님, 전 재밌지만 못하는 슬픔. 지금 그거는 하고 계세요? 그 요즘에 올리시는 거? 그거 조회수 작성하던데. 막 조회수 막 뭐 800회 이렇게 되던데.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결국 인맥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선생님 집안이네, 선생님 집안.
어릴 때 이런 생각 했었어요. 부모님이 선생님이면 공부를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 했었었는데. 중학생 때. 야, 해결하고 왔어.
What? Sorry. Long day.
If you'll just listen.
No! No more listening. No more preaching. We are losing people left and right. We need to act.
얘네는 계속 싸우네요.
Enough, Zora. I'm not putting the torch to innocent people. Do you want to bring the board's cruisers and gunships down on us? Captain, apologies, but our situation grows dire. Our people talk of foolish endeavors. What news do you bring?
뭐라는 거야? 인쇄기는 다 당신 거야. 무장함선이 있다면 그들은 틀림없이 내가 여기에 내리는 걸 막지 않았겠지. 에? 뭐야 이거? 뭔가 좀 이상한 말인데? 틀림없이 내가 여기 내리는 걸 막지 않았겠지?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무장함선이 왜 막지 않아? 막았겠지. 개그인가? 모르겠어요. 뭐라는 거야?
We're out of time. We need food and ammunition. We need to hit Stellar Bay while we still have the manpower to do it.
공격할 필요는 없다고 보는데 그들이 정말 당신보다 나을까? 절망적이군. 그렇군. 들어봐. 인세계에 가봤어. 이상 없다고.
Excellent.
Did you find the Van Noys?
첫 번째 거.
Thank the Eternal.
We're one step closer to bringing the truth to every man, woman, and child in Halcyon. For now, you can tell Hiram that I'll stop using Devil's Peak. From the pits of our eternal souls.
오케이!
Thank you, Captain. I have much to do, articles to write, sermons to ponder. We live in such an exciting time. Let's talk later.
Hey, I need to see to the wounded, but drop by the clinic when you can.
아마 오역인 것 같은데,
I want a word.
오역이 아닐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이 주인공이 워낙 지 멋대로 말해가지고.
야, 얘네들 돈 많이 주네. 한 병원에 들려보라고 했잖아. 아, 방금 아이템 때문에, 씨, 무게 때문에. 아, 나. 뛸 수가 없어. 상점 없나? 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 여기 병원이지? 저거 병원 마크 맞죠? 아마도 맞는 것 같아요. 이 뭐야? 얘네밖에 없는데? 그냥 자고 있네요. 여기 온 김에 아이템이나 훔치러 갈까? 깜짝이야.
Hey, Captain. I need your help, and we ought to keep it hush-hush.
아, 또야?
You know about what happened here, right? The history of Amber Heights?
I read about this in Thrilling Tales of the Frontier.
알고 싶지 않은데.
Pirates raided Amber Heights. It was a real bloodbath.
Right. Common belief is that the pirates fled to an old relay station that had already been abandoned, but nobody could find them. The station's locked up, but one of my people found an old data cartridge in a nearby rapt nest. It's mostly corrupted, but I pulled a couple codes off of it. One is the code to the Amber Heights gate. I don't recognize the other, but it's similar. I bet it opens a door.
설마가 아니라 왜 이걸 우리끼리만 알아야 하지?
Graham isn't fond of talking about the history here. He had friends who worked here. The massacre hit him pretty hard.
아, 가족이구나.
You know him. Live and let live and all that.
그레이엄 가족 죽었나 보네 그때.
I don't want to burden him right now, especially if this ends up being a dead end.
네, 안녕히 주무세요. 좋아, 중기국에 가서 비밀번호가 통하는지 묻는다. 당하는 거 없어?
Just a warning. The area is infested with mantisaurs. I'd send some help, but we're preparing for war. Appreciate it. Here's the code. If it works, bring back anything you find. Supplies are best, but information's good too. If someone was behind the Amber Heights massacre, it'd give a lot of people around here some closure to find out who and string them up. Good luck.
어딘지 알 것 같아.
Watch out for the Pteros.